이것은 이제 하석주 감독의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렇죠. 플라비오입니다. 플라비오. 자, 왼쪽으로 내줬고요. 자, 박스 바깥쪽에서 오른발 슈팅.
뭐 결승에 뛰는 분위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고 들어가는데요. 최영준 그대로 뒤쪽으로 흐릅니다.
좋아요. 왼발!
왼발 슛! 빗나갑니다.
적절한 마무리였죠?
네, 자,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헤어스타일을 또 좀 묘하게 또 변형을 시켰네요.
네. 자, 박스 왼쪽에서 크로스 올라오는데요.
네, 뒤로 빠집니다. 자, 하석주 감독이 나을까 윤일록 선수를 투입한 경남이 이길까?
자, 강승조입니다. 공간이 있죠. 강승조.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낮게 오는데요.
야!
깔기! 아, 깔기 오버헤드킥!
네, 위험한 플레이.
아,
좋다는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면을 보이는데 너무 수비를 많이 숫자를 갖다 놓고 이제 그걸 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강민혁인데요. 강민혁. 오른발 슈팅!
직접! 아, 낙차가 또 크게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공격의 빈도, 즉 점유율을 높여라, 이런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빗나갑니다. 네. 그렇죠. 자, 깔기가 돌아섰습니다. 깔기 왼발 슈팅! 정면입니다.
정직했어요.
땅볼로 낮게 갔습니다. 자, 네.
빼짝 말라가지고 지금 뭐 여름철이 오히려 까이끼로서는 컨디션이 올라갔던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런 것을 논스톱으로 툭툭 나가줘야 되는데, 그렇죠.
네.
이런 게 살아나고요. 이제는 그런 걸 봐야, 그렇죠.
자, 한재웅 쪽입니다. 한재웅!
바로 밀어.
아, 지금은 공이 여기.
아, 이게 이제 마지막 고 하나 잡는 거 안 잡는 거가 큰 차이인데요.
<laughs> 자, 오른쪽에서 박선용 크로스! 자, 뒤쪽으로 올라오면 플라비오 슈팅!
플라비오!
아, 지금은 빗 맞았네요.
아, 최고의 성적을 만들었습니다.
네. 자, 플라비오 쪽인데요.
잘났네요.
플라비오. 자, 컨트롤 해놓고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그렇죠. 바로 공간 나죠.
왼쪽에서 크로스.
그렇죠.
아, 반대편.
아, 조금 더 말렸어야 되는데요.
아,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경남의 대부분의 공격은 강승조의 발끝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깔기가 잡았습니다. 깔기 오른쪽 들어가야 되는데 윤일록!
그렇죠. 뒷공간 건드리기. 아,
아, 지금은 류현우가 잘 나왔어요.
이게 이제 유원우 선수가 잘 나왔지만
아, 돌아서지 못했고 윤일록입니다. 윤일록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강승조. 오른쪽에서 강승조 크로스 올라옵니다. 아, 지금 크로스 맞고 걷어냅니다.
골대 맞고, 아, 네. 네, 나갔다 들어왔죠.
네.
전남볼입니다.
자, 후반전 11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오른쪽에서 강승조. 아, 오른발로 감았는데요. 나갔다 들어왔습니다.
네.
발만 내주지 않았습니다.
포워드는 이제 저 어느 방향으로 잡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자, 크로스 올라옵니다. 헤딩! 야, 뒤쪽으로 흘렀고요. 김영욱!
아, 저게 잡으면 안 되죠.
걷어냅니다. 자, 길게 던집니다.
플라비오 열심히 뛰어줬습니다.
헤딩! 김영욱 오른발 슈팅! 아크 정면! 걷어냅니다. 이현승 왼쪽에는 신영준이 있습니다. 이현승. 중앙에 김영욱에게.
때려야죠.
김영욱 오른발!
아, 힘이 너무 들어갔네요.
자, 띄워줍니다.
그렇죠!
크로스 올라오는데요.
떨어지기 전에!
헤딩으로 처리합니다. 아크 정면 김영욱.
아, 이거 떨어지기 전에 해야 돼요.
자, 뒤쪽으로 흘렀고요. 왼발 슈팅! 막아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윤일록 선수가 밑에 쪽으로 좀 처지는 그런 상황이 되죠.
네.
자, 이재한이죠. 이 왼발 슛! 정면입니다.
네. 결국은 이제 타력이 있는 선수들이 좀 들어가고, 조절 능력보다는 이제부터는 타력입니다.
네. 이재한의 왼발 슈팅. 하석주 감독도 상당히 긴장을 많이 했겠죠. 강승조 주고 들어갑니다. 깔기! 깔기 오른발 슛!
네, 떴네요.
떴습니다. 정규 시간은 이제 6분여가 남았습니다. 아, 이종호 쪽으로 연결이 되죠.
이정호 빠졌어요.
이종호입니다. 윤신영이 쫓아갑니다. 이종호 뒤쪽에서 도하운 선수 신영준이 잡아냅니다.
바로 넘어가죠.
크로스 올라오죠. 몸포 들어갑니다.
머리로!
자, 윤일록이죠.
한 번에! 아,
지금 두 명의 선수가 부족한 상황인데요. 윤일록입니다. 윤일록 한 번 더 치고 들어가면서 오른발 슛!
괜히 흔들어요.
빗나갑니다.
이야, 이 각도가 들어가네요.
아, 윤일록 얼굴을 감싸주고 있습니다.
순간 접어놓고 밀어차기인데 아주 훌륭한 플레이거든요. 오랜 시간을 지냈습니다만, 아, 지금 시간 끌었다는 건가요?
저기서
오. 자, 한번 볼까요? 자, 계속 들고 있다고 사인하죠?
네.
네, 이렇게 하면 시간 오버로 보는군요.
놓쳐선 안 되는 경남FC. 오른발 슛! 들어갑니다!
아, 들어갑니다!
안 들어갔나요?
자, 선심의 판단이, 부심의 판단이 들어갔다는 판단이 나온, 아.
아, 들어갔다는 판정이 나옵니다. 아, 옵사이드라는 판정이네요.
자, 볼까요? 맞고 튀어나왔는데, 이때 여기가 오프사이드죠. 네, 맞습니다.
아, 네. 윤신영의 옵사이드였습니다.
네.
경기 종료됐습니다. 전남 드래곤즈가 12경기 무승 기록을, 무승의 사슬을 끊어냈습니다.
네. 아.